안녕하세요. 부자부동산 조소장입니다. 지금은 대연동에 위치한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팔십사 에이 타입 고층을 보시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시면요, 양쪽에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신발장은 상하로 구분되어 있고요. 팬트리장 문이 미러로 되어 있어서 거울로 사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안쪽을 열어보시면요, 하단부터 상단까지 수납장이 잘 짜여져 있는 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팔십사 에이 타입은요, four bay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전 각 방에서 광안대교 view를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푸르지오 써밋은 하이엔드답게 전 세대 자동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입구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입구방의 창문을 보시면은 광안대교 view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입구방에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 안쪽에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 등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화사한 화장실을 보실 수 있겠죠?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은 없고요. 그래도 여기서도 볼 수 있는 시원한 광안대교 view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거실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가족들과 늘 사용할 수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에서도 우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힐링을 할 수 있게끔 광안대교 view가 너무 시원하게 펼쳐져 있어서요. 밤에도 낮에도 힐링할 수 있는 아름다운 집입니다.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네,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에 보시면요. 와, 디귿자 주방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와 수납장 자리 되어 있고요. 왼쪽에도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문이 미러로 되어 있고 안쪽에 각자 수납할 수 있게끔 선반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니까 손잡이가 보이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시니까 짜잔! 숨어있는 수납장이 또 나오네요. 하이엔드다운 면모입니다. 푸르지오 써밋은 전 세대 주방 옵션으로 인덕션과 광폭 싱크대, 음식물 분쇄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에서도 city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인데요. 이곳에 김치냉장고와 세탁기를 두실 수 있는 세탁실입니다.
거실의 광안대교를 한 번 더 보시고요. 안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앞쪽으로 베란다가 있고요. 푸르지오 서밋의 특성화된 공간 드레스룸입니다. 세면대와 샤워실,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화장실 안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요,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안쪽에 문을 여시면요, 이렇게 수납할 수, 옷을 잘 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안쪽에, 안쪽에도 이중 창문이 되어 있네요. 그 옆쪽으로 실외기실 별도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안방 앞쪽에 베란다 쪽으로 보시면요, 오, 베란다 쪽에서도 너무 잘 보이는 광안대교뷰, 포베이 구조답게 전 세대가 광안대교가 좋고요. 테라스 옆쪽으로, 베란다 옆쪽으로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너무 멋지죠? 여기까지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팔십사 에이 타입이었습니다. 문의사항은 부자부동산 조소장에게 연락주세요.